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그리드위즈 장 종료됐죠? 지금 뭐 시간이 오후 4시 51분인데 그리드위즈 오늘 주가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졌고 어제 양봉으로 마감됐고, 이거 주가가 옛날에 어떤 거랑 똑같죠? 예전에 비슷한 종목 사례 APR이랑 종목이 조금 느낌이 유사해요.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랑 또 비슷하고, 자, 보면은 우리가 APR이라는 종목 잠깐 보면은 APR, 그쵸? 이 종목 같은 경우 여기 이런 흐름, 여기 이런 흐름, 그쵸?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똑같은지 잘 모르겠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흐름 보일 때 영상을 찍었었던 게 있어요. 그죠? 그거를 제가 잠깐 보면은 와, 지금의 약간 그리드위즈랑 좀 비슷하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건데, 자, 한번 볼까요? 이제 요거, 그쵸? 그리드위즈, 이게 APR, 그쵸? 지금 요런 흐름들 지금 그리드위즈랑 약간 비슷하죠? 그쵸? 이렇게 이제 장대 음봉 고점 대비 완전 저점으로 장대 음봉 떨어지고 이렇게 이 아래에서 이렇게 횡보되는 거 굉장히 비슷하죠. 이때 제가 이 APR이라는 영상을 이제 3월 9일 날 찍어 드렸는데, 이때 제가 저점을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잡았어요. 그죠? 그리고 현재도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아직 매도 사인을 안 드리고 계속 끌고 하고 있는데, 일단 제가 이날 얘기했던 부분이 지금 이 그리드위즈랑 비슷하게 갈 확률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때 아마 2분 24초 때 제가 3월 9일 날 찍은 영상 잠깐 한번 볼까요? 어떤 부분이 저점 신호인지. 하지만 이거는 계산하기 편하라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게 신규 상장되고 바로 하락 추세 보이는 것들은 진짜로 대충 약 절반 정도까지는 빠져요. 절반 혹은 약간 그 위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46만 원이면은 대략적으로 23만 원까지는 열어둬야 돼요. 열어둬야 돼. 그리고 중요한 게 뭐죠? 또 하나. 이 APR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게 뭐예요? 초록 색깔 선이. 이게 단기 추세예요. 단기 추세. 5일선. 그죠? 5일선을 계속 맞고 빠진다고요. 5일선을. 5일선을 계속 맞고 빠지고 있잖아. 그럼 뭐야, 적어도 이 5일선 위로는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이 추세 신호를 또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얘기를 하죠. 이때 얘기했던 게 이 고점 대비 절반대까지 기다려라. 이때 APR이 아마 27만원, 25만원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 자리가 저점이 아니라 23만원까지 빠질 거니까 기다리고 23만원까지 빠졌을 때 바로 매수하지 말고 5일선 위로 안착됐을 때 그때부터 매수를 노리고, 5일선이 안착이 되면 결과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건데, 문제는 위에서 21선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다시 하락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안전하게 5일선이 안착되는 걸 기다리고 다시 하락 조정 나오고 다시 21선까지 위로 올라갔을 때 그때 매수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근데 APR 같은 경우 종목이 어떻게 됐죠? 5일선 안착 23만원 빠졌을 때 24만원 빠졌을 때가 결과적으로 24만원 추세가 제가 초록색깔 선으로 그어두면 요 정도 구간이죠. 왜? 이러한 구간이 여기 보면은 24만원이 여기네요. 여기 그쵸? 23만원이 보면은 이제 구간이 딱 이 정도 구간인데 여기 빠질 때까지 기다려라. 근데 뭐죠? 중간에 여기 빠질 때 5일선 위로 안착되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또 내려오죠. 그 결과적으로 제 말은 뭐야? 23만원 빠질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이 정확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23만원까지 빠지고 나서 5일선과 21선이 안착되는 부분이 자리가 여기 한번, 여기 한번. 그러면 매수 신호가 정확하게 여기서 한번 줬고 또 여기서 한번 준 거예요. 근데 이러한 자리가 결과적으로 뭐죠? 완전히 저점 자리였다는 거죠. 지금 그리드 위즈도 이런 흐름을 기다려야 돼요. 그쵸? 이런 흐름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개인들이 굉장히 기다리기가 어려워해요. 그쵸? 어려워하고 이러한 부분이 딱 왔을 때 과감하게 매수를 때리는 걸 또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APR도 지금 이게 조작이 불가능한 영상 인증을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마찬가지로 영상을 본 사람들은 또 매수를 한 사람들도 있지만 매수를 못한 사람들도 많아요. 결과적으로는 여기 위에 그때 제가 똑같이 문자를 꼭 줘라. 그래야 매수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 문자를 주신 분들만 정확하게 다 매수를 잡았고 결과적으로 이 고점까지 끌고 갈 때까지 지금도 이렇게 고점까지 가져갔다는 말입니다. 그쵸? 문자를 안 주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를 이런 구간에서 때렸어요. 그쵸? 실질적으로 더 많이 올라갔는데 정확하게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 신규 상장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만의 매매 기법이 있어요. 이거는 경험만이 답을 말해줍니다. 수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이 사례가 있어야 돼요. 그쵸? 이러한 사례를 제가 APR뿐만이 아니라 두산 로보틱스에서도 정확하게 잡아드렸거든요. 얘가 미친듯이 급등이 되기 전에 어떻게 미친듯이 하락이 나왔잖아요. 여기 보면 미친듯이 하락이 나오잖아. 그쵸? 이 미친듯이 하락이 나올 때 제가 이때는 매수 타점을 어떻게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반대로 5일선, 21선 안착이 아니라 딱 요 구간을 잡아드렸어요. 계단식 하락이 세 번 나올 때가 매수 타점이다. 그쵸? 계단식 하락이 얘 같은 경우는 한 번 계단식 하락, 두 번 계단식 하락, 세 번 계단식 하락, 이때 제가 잡아드렸거든요. 근데 어떻게 대시세가 나왔어. 대시세가. 그쵸? 이때도 문자를 주신 분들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고, 그쵸? 그냥 문자를 안 주고 영상만 본 사람들은 매수도 제대로 안 하고 매수를 보고 매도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했단 말이야. 이러한 우를 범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APR 같은 경우가 그나마 최근에 이 그리드 위즈랑 가장 비슷한 사례로 조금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저점 매수 그리고 고점까지 화끈하게 끌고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212-5248로 그리드라고 꼭 문자를 주시길 바래요. APR 같은 경우도 제가 어떠한 금전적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했어요. 이번에 이 그리드위즈 같은 경우도 똑같이 금전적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APR 종목을 본 사람들은 제 영상에 대해서 지금도 계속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서 영상을 시청하면서 제 시장 주도주 단타나 이 매집주를 받으면서 여전히 수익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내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금전적인 요구가 아니라 그냥 제 영상에 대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항상 제 영상을 구독 이탈을 안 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는 거예요. 이게 제가 구독자를 늘리는 부분에 대해서 이득이 되고 시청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노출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채널이 커가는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 인증 문자 010-3212-5248로 그리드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이제 대응들 꼭 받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그리드위즈 같은 경우 이제 자세히 얘기를 해보면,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같은 경우는 의미 있는 캔들이 나온 건 맞아요. 어떤 부분이 나왔냐면 일단 어제 이렇게 고점 26%까지 갔다가 종가 9% 마감이 됐죠. 의미 있는 부분은 뭘까요? 의미 있는 부분은 여기서 한번 추세 전환, 한마디로 얘기해서 추세 전환까지는 아니지만 단기 지지 라인을 형성을 했다는 거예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이 좀 더 많아졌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두 개, 이틀간의 흐름을 봤을 때는 일단 단기적인 가파른 하락 추세가 일단 멈춘 거예요. 그리고 또 뭐죠? 고점 윗꼬리 플러스 20%대까지 올린 거는 이 구간에 대해서 매물 테스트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보다 여기가 거래량이 많아진 거는 어쨌든 이 두 개의 구간에선 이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우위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일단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아시겠죠? 두산 로보틱스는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이 세 번 나오고 급등을 했지만 그리드위즈 같은 경우는 지금 전력에 관련된 시장 테마가 현재 실시간으로 진행 중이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처럼 세 번의 계단식 하락이 아니라 한두 번의 계단식 하락만 나오고 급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 매우 중요한 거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음봉으로 떨어졌죠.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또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어제의 거래량보다 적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요? 이때의 반대의 의미죠. 뭐 매도세가 매수세를 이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거래량이 어제보다 조금 더 많이 나왔으면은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우위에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하락 추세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까지의 흐름은 일단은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분봉으로 체크를 하게 되면 지금 내가 이렇게 미리 지금 선을 그어 드렸는데 지금 얘가 이러한 구간이 지금 신규 상장됐을 때 지금 최초의 저항 매물대라면 하락 조정이 되고 나서의 새로운 저항 매물대를 형성을 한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이 저항 매물대를 형성하기 전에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졌다는 거는 주포들이 여기서 어느 정도의 돈을 투입을 했다는 거예요. 돈을 투입을. 돈 투입이 지금 두 번 있었잖아요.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그 말은 뭘까요? 이러한 자리가 강력하게 일단 단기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체크할 부분은 이 가격대가 43,300원대부터 41,000원 구간인데 이 구간이 지지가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돈을 투입했던 자리다 보니까 지지가 되면서 한 번 더 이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또다시 돈이 투입이 되는지 그거를 첫 번째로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 있어서 돈을 새롭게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돈을 새롭게 투입하지 않더라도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지켜주는 지지 흐름이 나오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지지 흐름이 됐을 때 첫 번째 이 저항 매물대를 다시 두들기는 박스권 등락이 나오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박스권 등락이 나온다? 그렇게 되면은 뭐야? 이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뭐야? 평단가에 맞춰서 만약에 내가 지금 이런 구간이 평단가 전후고 약수익권이다. 그러면 매도를 때리고 다시 저점 매수를 잡아서 어떻게 매수가를 낮출 필요가 있는 거죠. 이러한 대응들을 지금 아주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010-3212-5248로 그리드라고 문자를 주셔서 어차피 100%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장중에 문자로 받으라는 거예요. 영상 같은 경우는 영상대로 도움이 되지만 일단 장중 실시간이 아니잖아요. 영상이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 되는 데 있어서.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문자로 제가 드려야 되는데 문자가 와야 제가 답장을 드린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 인증 문자 010-3212-5248로 그리드라고 꼭 그냥 반드시 보내주시고 진짜 이 부분이 맞는지 안 맞는지 나도 API 같은 대응을 꼭 받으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그리드 위즈가 지금 나온 게 있죠. 원자력 발전소 3기 규모 분산, 자원 확보, A소 실수의 눈길이라는 건데, 이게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중요시 봐야 되는 부분이 그리드 위즈가 이러나 저러나 이 전력 관리에 대해서는 1위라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내피셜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기 나오잖아요. 그리드 위즈 뭐야? 전력 수요 관리 1위 업체.
그쵸? 이 전력관리 수요 1위 업체이기 때문에 누가 들어왔죠? 지금 SK 쪽 가스가 지금 얘네 쪽으로 2대 주주로 들어와 있잖아요. 이 2대 주주 SK 가스가 얘야 그리드 위즈가 SK 가스한테 우리 쪽에 혹시 투자할 생각 없냐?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SK 가스 쪽에서 먼저 야, 우리 너네 회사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우리가 투자할게. 얘네들이 먼저 이 대기업에서 먼저 투자 제안을 하고 들어왔단 말이야. 그리고 얘가 만약에 단기적으로 짧게 그냥 주가 exit만 먹고 나갈 거였으면 얘 보호예수 1개월 걸었을 수 있겠죠. 3개월 걸을 수 있겠죠. 근데 얘는 뭐야? 일부러 야, 우리가 보호해서 우리 1개월 3개월 안 하고 그냥 화끈하게 6개월 길게 투자할게. 우리 이때까지는 안 팔게. 먼저 얘네가 요청을 했어요. 왜? 그만큼 사업 전망이 너무나도 좋다는 거야. 어? 그 이런 종목을 안 들어갈 이유가 있냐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에서 전력 수요가 어차피 전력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니까. 지금 이제 AI 산업이 발전이 되면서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우리 7월달에서 8월달 지금 뭐가 있어요? 지금 벌써 폭염으로 인해서 사우디 쪽에서는 50도야. 50도 온도가. 그래갖고 뭐야? 140명 사망했어요. 한국에서도 뭐야? 역대급 폭염이 온다는 거. 그건 뭐야? 전력 수요 미친 듯이 딸려요. 전력 수요 미친 듯이 딸릴 때 그럼 뭐야? 이 전력 수요 관리 1위 업체 그리드 어떻게? 미친 듯이 고객사 문의가 될 거고 얘 이런 기술력이 미친 듯이 필요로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야? 빠르면 7, 8월 달에 그리드 이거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 랠리 가능성 많다는 거예요. 두산 로보틱스의 로봇 관련주랑 달라. 왜? 얘는 지금 급하거든. 전력에 관련된 부분이. 그리고 이거에 대한 뜨거운 감자가 7, 8월에 빠르게 나오거든. 그럼 뭐야? 지금 어차피 82,000원에서 나누기 2 얼마야? 41,000원. 제가 절반까지 떨어진다고 했죠. 이런 종목들. 40,500원. 이미 절반 떨어진 상태잖아. 그럼 여기서 뭐야? 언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란 말이야. 그럼 뭐야? 이러한 거 실시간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응? 그리고 또 하나. 지금 APR 같은 경우 지금 보세요. APR 제가 그때 뭐라고 얘기했어? 기억나시는 분? 제가 이 처음 영상 찍었을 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저점 매수 잡아줄 때 이거 exit 왜 주가가 우리 뒤로 지금 이게 종목이 뭐죠? 6월달이죠. 봐봐요. APR 신규 상장이 2월달이죠. 그쵸? 제가 이 전고점 부분까지 분명히 갈 거라고 했죠. 언제 갈 거라고 했죠? 제가 6월에서 8월 전후에 갈 거라고 했어요. 그 이유가 제가 뭐라고 했죠? 얘가 2월달부터 6개월 뒤가 언제예요? 8월달이죠. 8월달. 8월달 6개월 뒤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게 많고 최대 주주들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기에 투자한 기관들이 exit를 노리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8월 되기 전에 주가를 분명히 이 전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릴 거다. 언제? 이때 2월달이 상반기였으면 언제? 8월달이 뭐예요? 하반기잖아. 하반기 때쯤에 올리고 있잖아. 이게 제가 뇌피셜 같아요? 뇌피셜 같아 지금? APR 보여요? <clears throat> 여기 유통제한 물량 상장일로도 뭐라고 돼 있어? 6개월. 누가 들어갔어요 여기? CJ ENM, 뭐 주식회사, 투자조합, investment 다 들어갔잖아. exit 노리는 애들. 최대 주주까지도 6개월, 6개월, 6개월. 이해 가요? 그러면 지금 SK가스 제가 뭐라고 했어요? SK가스 2대 주주. SK가스가 그리드위즈 보호예수 몇 개월 걸었어? 6개월 걸었잖아. 6개월. 그쵸? 그쵸? 그리고 여기 봐봐. 이 등기 임원 얘네는 상장일로부터 2년 3년이야. 한참 멀었죠. 보호예수 나올 거. 그쵸? 그러면 그 전에 exit를 노리는 애들이 뭐야? 결과적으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SK 가스 애들이라고. 가스 애들. 그쵸? 그리고 여기도 봐봐. 여기 나오잖아. SK 가스 주식회사 상장 후 매도 제한 기간 얼마? 6개월. 근데 그 전에 6개월 전에 얘는 뭐가 있어? 상장일로부터 1, 2개월, 상장일로부터 1, 2개월, 1, 2개월, 1, 2개월, 1, 2개월. 이거 다 뭐예요 지금? 투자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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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드, 투자조합. 야, 1, 2개월이야, 1, 2개월. 얘네 왜 1, 2개월 잡아놓은 것 같아? 왜 1, 2개월 잡아놓은 것 같아요? 상장일 6월달이죠. 1, 2개월 뒤면 언제야? 언제야? 8월달. 1개월 뒤면 언제야? 7월달. 7월달, 8월달. 뭐가 급등해요? 폭염주의보가 급등하잖아. 폭염주의보 관련주를 뭐가 가? 전력 땡겨 가잖아. 전력 관련주가 가잖아. 그거 노리고 얘네는 1, 2개월 단기적인 차익실현 노린 거야. 그럼 뭐야? 단기적으로 이 고점을 지킨다는 거예요. 7, 8월에. 긴말 안 할게요. 구독 인증 010-3212-5248로 그리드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확실한 수익 반드시 챙기시고, 전력 관련해서 미친듯이 급등할 제가 종목 준비해 놓은 게 또 있습니다. 이 종목 바닥권에서 급등하기 전에 매집주로 진행하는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히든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상반기에 히든 종목 나갔던 거 뭐였죠? 이 종목이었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박스권 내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세력 매집 표시가 정확히 두 번이 떠요. 그쵸? 두 번이 뜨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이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인데, 이때 히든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죠? 올해 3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쵸? 마찬가지예요. 이 히든 종목 결과적으로 주가 급등된 지금 종목명이 뭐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거 스크롤을 이렇게 쭉 당겨 보면은 똑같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어떻죠? 여기 박스권 내에서 세력 매집봉 두 개 1001원 최저점 찍었죠. 그쵸? 자, 이러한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뭐 이러한 구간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보이시죠? 이 초록 색깔 표시. 그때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렸던 매수가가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때요? 1,300원 하던 게 5,450원까지 거의 4배가 급등이 됐어요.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었습니다. 그쵸? 대원전선 3월 15일 날 8시 55분에 제가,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원전선 1365원 이하로 매수해라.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스크롤을 올려볼게요. 이게 포토샵 이미지본이 아니라는 걸 위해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5월 8일 날 마찬가지로 9시 시가대기 8시 57분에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종목명 대원전선 시가의 전략 매도. 구독자분들 정확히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어요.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그쵸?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내드렸을 때 아마 제가 이제 올해 거의 1월 달부터 이 히든 종목을 소개했는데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기 전까지 3월 달까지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고 문자 주셨던 분들이 정확히 280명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거의 1,300원짜리가 거의 이렇게 얼마 거의 한 4,000원대까지 갔죠. 여기 5월 13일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 그쵸? 3월 15일 매수가가 여기 3월 15일 맞죠? 보시면 여기 3월 15일, 그쵸? 그리고 여기 몇일 5월 8일, 그쵸? 3월 15일 날 매수하고 5월 8일 날 매도했으니까 1,300원대가 결과적으로 4,500원까지 간 거예요. 거의 뭐 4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쵸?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히든 종목 문자를 드릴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 히든 종목, 다음 히든 종목 진행합니다. 이번에 히든 종목 똑같아요. 그쵸? 아까 대원전선 때처럼 공격적인 매집 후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그쵸? 세력 매집 표시 정확히 두 번이 떴습니다. 이 종목도 2022년도 11월, 그쵸? 여기 보이시면 23년도 11월, 현재 23년도 이게 5월달까지의 차트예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1년 이상 매집된 종목입니다. 후에 대원전선처럼 미친 듯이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섹터는 당연히 인공지능 AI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을 이번에 제2의 히든 종목 똑같이 받고 싶다. 그쵸? 마찬가지로 대원전선 제가 소개를 대원전선 히든 종목을 1월달부터 3월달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쵸? 실제로 매수 나간 건 3월 15일이었어요. 이 두 달 동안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습니다. 제2의 대원전선 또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빠르면 <clears throat> 7월에서 8월 정도 매수 사인 나가겠죠. 이번 수익률 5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100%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인증 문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혹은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러한 분들 구독 인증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대원전선 때처럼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게 그때 1월 달부터 제가 3월 달까지 소개했었던 대원전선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원전선 급등 내역이에요. 지금 이 종목 제2탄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숫자 2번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2023년도에 매집주 진행했던 또 종목들 보시면 6월 9일부터 시작해서 9월 13일까지 3개월 만에 목표 수익률 1000% 달성을 하고 종료가 됐어요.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STX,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또 동훈 아나텍이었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제가 똑같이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 심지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똑같이 브리핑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STX가 제가 6월 16일 날 매수가 나갔는데 6월 15일부터 보시면 상세 브리핑을 드려요. 맞죠? 여기 보면은 쭉 브리핑이 긴데 6월 15일 날 뉴스 링크 보내드리고 개장 체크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STX 상세 브리핑 드리고 매수는 6월 16일 날 오전 9시 13분에 바로 나가요. 이 STX 종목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쭉 당겨보면 6월 아까 16일이었죠. 6월 16일 날짜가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보이시죠? 이때 매수가 나가서 정확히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쵸? 그 매도 역시도 정확하게 여기 아마 나올 겁니다. 보이시죠? 9월 15일 STX 매도. 그쵸? 9월 15일 날짜가 언제다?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이렇게 STX 외에도 동훈아나텍 역시도 똑같았어요. 24년도 종목 나갔던 거 신성 ST, HLB, 제주반도체, 대원전선, 자람테크놀로지, 웬만했던 핫한 종목들은 다 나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단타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데 23년도에 단타 7월 21일 날 목표 수익률 500% 잡았는데 정확하게 10월 27일까지 세 달 만에 500% 달성 완료가 됐습니다. 그 내역들이에요. 24년도 똑같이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3년도부터 진행했다는 거 증거가 되죠. 여기 똑같이 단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면 지금까지 추천 나갔던 단타를 다 뜨는데 여기 보이시죠? 24년도 4월 18일, 4월 5일, 4월 4일 쭉 계속 내려보면 날짜 보이시죠? 3년도 10월 17일, 10월 10일, 9월 17일 말 그대로 조작이 아니라 실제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제가 툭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쭉쭉 눌러봤을 때 LS 네트워크스 제가 돌발적으로 클릭합니다. 23년도 10월 16일, 그쵸? 23년도 10월 16일 LS 네트워크스 정확히 16% 수익을 봤었네요. 그쵸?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장전에 8시 52분에 나가요. 장전에 나가면 시장가로 주문 나가면 어떻게 되죠? 9시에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LS 네트워크스 실제로 주가가 급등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S 네트워크스가 정확히 언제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날짜가 10월 16일이었어요. 그쵸? 10월 16일. 23년도 10월 16일 거 캔들 한번 볼게요. 10월 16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시가 5,040원 시작하죠. 그럼 시가가 어딘가요? 8시 9시 장전에 나가니까 여기서 시가 체결되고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 사인 넣어서 시가 체결되고 급등할 때 매도가 때리는 방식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24년도 또 예를 들어서 돌발적으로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지금 눌러봤을 때 1월 16일 제우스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 제우스 1월 16일 걸 볼게요. 제우스 1월 16일 24년도 1월 16일이면 날짜가 언젠가요? 이날이에요. 마찬가지죠. 시가 19,300 얼마죠? 60원. 그쵸? 시가 요런데 시작해서 고점 여기까지 찍혔어요. 고가 이날 올랐던 퍼센테이지가 무려 플러스 20%대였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제우스 역시도 제가 이거 눌러보면 똑같죠. 8시 59분에 나가서 9시 6분에 매도를 때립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우진엔텍 종목이 보이는데 2월 5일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나가요. 그쵸? 이런 당일 단타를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어떻게? 위에 010-3212-5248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를 보내드려요. 만약에 단타와 매집주를 다 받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타 히든 혹은 단타 매집 혹은 단타 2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100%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요. 대신에 구독 인증에 관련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고 정말 수익이 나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영상 올라올 때마다 같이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